이거 아빠. 이거 어떤데? 나 김온다. 슬슬 압박감 받을걸? 안 받니? 자, 상대방 이제 슬슬 가득 깰 때 됐죠? 네, 그러니까 막지 못하지. 아직 끝낸 게 아니야. 가드가 깨질랑 말락이야 아직도. 그러니까 죽는 거죠. 또 안 좋죠. 쉣. 좋아 죽어. 저게 날라차기가 안 맞네요? 왜 안 맞아? 난 뭘 먹고 살라고. 야시로가 되게 불쌍한 캐릭이에요. 이런 거 보면은 그래픽만큼 판정이 좋지 않아 이게. 그래가지고 너무나 아쉽다. 점프. 채팅 치실 때 제가 올려놓은 규칙 한 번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는데. 압박하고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? 아 씨발 렉. 야, 저기 렉 의도된 건가요? 렉? 니가 건 거야? 아니지? 설마. 안되죠. 아빠. 아, 나이스. 왜 찍기 안 나가? 안 나온 이유가 뭐죠? 견제. 잼. 와, 저게 내가죠? 나는 목숨을 걸었는데. 아파요. 오, 뛰어. 무서우니까 뛰는 건데. 저게 안 맞아, 씨발. 확정이 아니야? 존나 아프게 맞네요? 개목걸이. 뭐 그럴 수도 있죠. 세상 일이 반은 내 뜻대로 안 되더만. 내 마음대로 안 되더만. 예. 점프. 너 어때? 아, 아파요? 야, 뭐야, 용현무. 질러. 안 질러?
한 대만 어떻게 안 맞아지지? 아! 야, 그거 왜 이상하게 맞냐? 저게 못 때려? 어, 모두 안 나갔어. 왜 모두 안 나가? 이렇게 나가야죠. 자, 마무리 들어갑니다. 어, 예. 태클. 오. 들어와봐. 잡아주고. 질러. 안 질러? 나 계속 잡는다. 잡는다고. 자, 저렇게 잡히니까 프레임 트랩이 이게 걸리네요. 그리고 압박. 어, 예. 아, 맞아, 그걸? 그걸 맞으면 어떡해. 단순히 압박용이었는데. 아, 아니, 내 점프를 다 커트하네. 아주 잘하시는데요? 쉣. 저 욕가드예요? 아아. 초필살인봉 쓴다. 점프 뛰면. 안 쓰네요? 하긴 저거 반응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지. 커밀도 간단하지 않고. 압박하고. 오, 발길질. 나도 발길질로 들려줄까? 아, 용연무. 아파. 저리 가세요. 발길질? 나도 발길질. 나이스. 자, 게임 터지고. 마이가 여기서 역전하면은 월클이다. 근데 할 수 있을까? 정말 뭐냐? 설마 또 지나요? 아픕니다. 안됐다. 자, 죽어. 잘 막네. 어떤데? 안돼? 어우, 쉣. 누가 그런 거 맘대로 하래. 아프하고. 아, 질러버려. 형님? 졌네요. 사망이다, 이거. 이길 수가 없어. 여기서 끄는 게 어딥니까? 아, 저게 아무다니. 어깨빵. 질러. 안 질러? 어, 왜? 아파요. 아, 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. 어? 이렇게. 어, 뭔데 왜 안 나가? 아까부터 키가 입력이 안 돼. 어, 렉. 렉 뭐야?
네, 렉이 아니면은 설명이 안 돼. 오와. 별로 안 다네요. 필살기 쓰지 마라. 별로 안 단다. 이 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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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. 팔은 야시로가 훨씬 긴데 저 부채 때문에 리치가 야시로가 짧아지잖아. 못했다. 질러버려. 뭐야, 질렀는데 씹혔네요? 오, 예. 일로와봐. 도망가려고? 왜 갑자기 렉이 걸리죠? 일로 와보시라고요. 안 와? 아, 망했네요. 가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나요? 안 되나 본데. 대가리 망했다. 한 번만 쳐주라. 뭐야, 정면이야? 말도 안 돼. 실수. 저것도 말도 안 되는 실수죠? 막아봐봐. 예. 이게 되게 애매하게 들어오는 역가더라. 정가드일 수도 있다는 게 커. 내가 실수하면은. 에라 모르겠다. 기 써. 저 근데 기 3개나 써도 별로 안 달죠? 예. 아픕니다. 공중싸움이 Q가 쓰레기라는 거를 이용을 합시다. 이걸 막어? 핑? 설마 하나요? 아, 어렵죠. 그거 되게 어렵지. 아파요. 예, 개뽀로. 아, 기색이 안 됐어요. 아직 몰라요? 강발? 예. 너 이제 기도 안 모이잖아. 기 쓸 때 동안. 들어가시고. 아, 못 때렸네요. 연습기를. 이겼다. 얘, 이걸 지면 어떡해.